무씨가 참 좋네. 이거를 그린톡톡 백일을 갖다가 뭐 농사를 지가 왔는데 배추하고 무씨가 너무 좋네.
그렇지.
어, 보니까 너무 좋네. 이 무씨도 야, 쑥 하고 들어가고.
무씨가 좋네.
아, 그럼 무씨가 참 좋네. 이거를 요렇게. 아, 좋다. 근데 무씨가 이게 억수로 굵네. 굵고 좋네. 그러고 아이고, 배추가 억수로 무겁네. 배추를 한번 따게 봐야 되겠다. 아이고야, 벌레가 하나도 안 묵었네.
야,
이런 거는 야, 이 좋다.
배추가
야, 물이 먹수로 많고.
음.
요런 거는 쫙 이 또도리 가지고 찌짐해 먹으면 되겠다. 요거는 찌짐해 먹고. 그래, 요거는 야, 이 배추,
배추가 그 한 이틀 됐는데도 이, 삼 일 된 건데 싱싱하네, 아직까지.
어, 그렇네.
이파리도 싱싱하고.
그러니까 아이고야, 이 벌레 하나 안 묵었네. 이거 한번 따게 봐야 되겠다. 야, 이거 김장해도 되겠네. 야, 좋네.
와우, 아이, 좋네, 진짜로.
어?
와, 삼성.
이거 김장해도 되겠다. 이 쌈싸무야 되겠다. 이거. 요거는 요런 거는 요래 가지고 요래 갖고 요거는 쌈싸무야 되겠네. 요거는 배추국, 그 시락국도 끓이고, 시락국도 끓이고, 요거는 찌짐 좀 부치 묵고.
야, 요거 진짜 좋네. 이 배추 많이 심었으면 올 김장할 때 한 우리 식구 한 스물 명, 스물 포기 정도 했으면 참 좋겠네. 아이고야, 좋네.
아, 좋네. 맛 한번 어떻습니까?
음, 음, 어, 맛있다.
맛있게 보이네, 그, 배추 알이 노랗게 그렇네.
음, 그래. 요거는 오늘 젓갈해가지고 저기 쌈 싸먹읍시다.
음,
낮에 가져가가.
음,
요거는 시라국 좀 끓이고, 요거는 이제 지짐 좀 묻히고.
음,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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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장난이 아니다, 이게. 보자. 엄마야,
야, 무가, 아,
무시가 참 좋네. 지금 이 가을 무추가, 무시가 이래 안 그렇거든요.
음,
이 억수로 작을 낀데 이거 엄청 괜찮은 기다, 이거. 무시 요거는 해가지고 이거는 채 썰어 가지고 채나물 무쳐야 되겠다. 아이고, 들어가는 소리가 틀리네.
야, 그렇네, 보니까.
야, 여보 있어, 여보 있어.
음,
여기에 새파란 거 보니까는, 야, 이 진짜 좋네. 올해 그 해가 김장하고 이러려면 요걸 요래 해야 되겠다. 그러고 이것도 잔파 이것도 너무 탱글탱글하네. 탱탱하다 이가. 어떤 거는 막 키가 뻘쭘하게 커갖고 그거 한데 확실히 좋네. 요거는 저쪽에 이제 베란다에 해갖고 말라가 이거는 시락국 끓일 때 좀 해가 이래가 무야 되겠다. 아이고, 요것도 좋다. 요것도 갖다 버리기가 아깝잖아. 요것도. 아이고, 좋네.
어떤 거는 진짜
진짜 막 쓰레기 이빠이 나오고 이러는데 버릴 게 하나도 없어서 좋고. 어쨌든 간에 이거 그린톡톡 백일 이거는 아, 내 예감으로는 대박나지 싶다. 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또 다 좋은데 봐봐라. 이거 이거 버릴 게 없다 이가. 무시도 그렇고, 무시도 딱 이제 썰어보니까 확실히 확실히 이게 좋네. 아이고, 이봐라. 이게 억수로 부드럽네, 무시도.
그 칼이 부드럽게 나가는 건데, 보니.
음.
아니 여기 안에가 봐봐라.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봐보이소. 여기가 새파랗잖아.
음,
새파랗잖아. 요 봐.
음,
어. 그 이게 그래 이게 보니까는 쓰리기도 좋고. 아 달다. 아 진짜 달다.
음.
아니 이거 당, 당 그거 하는 거 하면 아지야 먹어봤니도 달지?
체크.
아 진짜 달다. 야 누리도 먹어볼 거야? 달지? 아지야. 아니 너무너무 달고 이거 진짜 이 무지를 좀 해갖고 이거 어차피 이거 재라야 되니까. 아니 이거를 좀 많이 그 심었으면은 부탁해가지고 이 김장할 때 좀 부탁 좀. 배추가 너무 좋고 배추 알맹이 이봐라 노랗다 이가. 아직 김장할 때 배추 뽑을 때 아니거든. 뽑을 때도 아니고 오늘 십일월 팔일 아이가 뽑을 때도 아닌데 이럴지나 배추가 노랗고 이런 거는 정말 이거 괜찮은 기라. 아니 야 식감 이거 아주 소리가 들리네. 이래가 소금에 재라가 뭐 너가 또 먹었었노? 자, 자, 콩이 옳지. 하기사 저거 엄마가 먹으니까 다 믿고 먹는다. 너 너무 좋아하네. <laughs> 개가 이렇게 무시를 먹는 건 나 지금 처음 본다. <laughs> 야, 배추가 우유맛 난다. 우유맛.
네, 달다. 딱 먹어요.
어, 너무너무 달고. 채나물 안 맛있나?
맛있네. 맛있어.
아, 진짜.
대차, 대차, 달다, 달아.
그러니까 배차가 달다니까.
오늘 대차 오늘 아침에 쓸 때 물이 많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아이고, 배차가 얘 딱 쪼개는데 우유 맛이 나더라니까.
이거 어디, 어디에서 사왔는데?
단단하네.
양산에 텃밭에서 가져온 거예요.
아,
그린톡톡 백일로 해놓으니까 그래 맛있다. 야. 아우.
아이, 무수, 무채나물 이게 맛있네. 그,
맛있네.
그러니까.
아침에 쓰는데 보니까 칼이 푹, 푹 들어가는데 그래도 안에가
아니, 음, 아침에 물이 자글자글 하더라고.
다 깨갖고 배들, 배, 배.
배 맛이 나.
배 있지요. 배 깎아놓으면.
음.
그렇더라.
아, 그래, 약을 안 주면 친환경.
이봐라. 음식에서 아삭아삭아삭 소리 난다니까.
대짜에 갔다는데 한 일주일 됐네.
음.
그래도 아니 맛있잖아요.